세상의 모든 술 Drunkard입니다. 좋은 술의 시작은 결국 좋은 재료에 있습니다. 맑은 기운이 가득한 순천 땅에서 자란 순천농협쌀을 아낌없이 사용했는데요. 이 귀한 쌀로 정성껏 고두밥을 지어 전통의 방식대로 빚어낸 술이 바로 순천주조의 자부심 나누우리 막걸리입니다. 나누우리는 화려한 기교보다 맛의 본질에 집중했습니다. 그 진심을 인정받아 제일 회 대한민국 주류품평회에서 당당히 금상을 수상하기도 했죠. 직접 잔에 따라보면 확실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일반적인 막걸리보다 탁함이 훨씬 덜하고 질감이 아주 맑고 깨끗합니다. 육 도의 가벼운 도수 덕분에 부담이 없고 입안에 맴도는 과한 단맛을 줄여 목 넘김이 정말 개운합니다. 시간은 술을 익히고 전통은 향이 된다 라는 슬로건처럼 서두르지 않고 느긋한 기다림 끝에 완성된 순천의 깊은 향기를 오롯이 느낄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순천주조에서는 나누우리 외에도 하늘담이라는 브랜드로 탁주와 약주를 선보이고 있습니다. 이 술들도 상당히 매력 있어 보이는데요. 하늘담 시리즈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여러분께 자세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더 많은 술 이야기와 세계의 멋진 바 그리고 양조장을 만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취해보시죠.